이번 주말인 십이월 십일에는 UFC Fight Night 이백삼십삼 대회가 열립니다. 이 대회의 메인 카드에서는 우리나라의 박준용이 출전해서 브라질의 안드레 무니즈와 만나게 됩니다. 코리안 좀비 정찬성의 은퇴 이후 국내 엠엠에이 팬들은 한국인 파이터 대 UFC 랭커의 경기를 볼 일이 없어지게 되었는데요. 박준용은 현재 사 연승에 삼 연속 피니시 중으로 현재 한국인 파이터들 중에서 가장 기세가 좋은 상황이고, 상대인 무니즈는 얼마전까지 미들급 랭커였던 만큼 이번 경기는 국내 엠엠에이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박준용의 상대인 무니즈가 어떤 파이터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드레 무니즈의 프로필을 정리합니다. 국적 브라질, 나이 삼십삼 세, 키 백팔십오 점 사이, 리치 백구십팔 점 일이, UFC 전적은 칠 전 오 승 이 패에 현재 이 연패 중입니다. 키에 비해서 리치가 상당히 길다는 것과 현재 이 연패라는 전적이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유에프씨에 입성하기 전에는 더블유오씨에스라는 중소단체에서 십육 승 사 패라는 전적을 쌓았고, 이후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에 두 번 출전하여 이 승을 거두면서 유에프씨와 정식 계약을 맺었습니다. UFC 입성 이후의 주요 커리어로는 호나우도 자카레를 상대로 armbar submission 승리 이력이 있고, 유라이어 홀을 판정으로 잡아내고 오 연승을 한 이후 랭킹 십일 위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안드레 무니즈의 스탠딩 게임입니다. 우선적으로 눈에 띄는 점은 사우스포 스탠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앞손 잽을 활용하여 타격 셋업을 한 다음 상대와의 수싸움을 통해 심리전을 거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뒷손인 왼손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왼손 스트레이트나 훅 동작이 크고 어정쩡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키에 비해서 리치가 긴 만큼 상대들이 뒤로 빠지더라도 적중률이 좋아서 기술적인 부분에서의 결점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됩니다. 무니즈의 주짓수 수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 동작의 타격 이후에 이어지는 클린치와 takedown 동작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grappling으로 이어지는 것이 무니즈의 스탠딩 게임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본인이 먼저 들어가는 상황에서는 앞손을 활용한 옵션이 없지만 상대가 들어오는 상황에서는 앞손 훅 카운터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컨텐더 시리즈에서 만난 테일러 존슨이 먼저 밀고 들어오다가 앞손 훅을 맞고 다운당한 장면이 있었고, 자카레와의 경기에서도 비슷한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상대와 원거리를 두고 대치할 때는 body kick이나 head kick이 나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지만 무니즈는 상대와 붙어서 grappling 게임을 선호하는 만큼 원거리 비중이 높지도 익숙치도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안드레 무니즈의 스탠딩 타격은 결국 grappling을 위한 셋업입니다. 무니즈는 기본적으로 주짓수 성향의 grappler이기 때문에 상위든 하위든 가리지 않고 grappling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것을 선호하고 어느 포지션에서든 submission 그립을 잡아낼 수 있을 정도로 주짓수가 특기인 파이터입니다. 안드레 무니즈가 grappling을 할 때 가장 좋아하는 상황은 상대 쪽에서 먼저 grappling 게임을 걸어줄 때입니다. 세 번의 All-American을 경험한 레슬러 테일러 존슨, 무지성으로 레슬링 게임을 걸고 들어가는 것을 좋아하는 바토스 파빈스키, 주짓수라면 두말할 필요 없는 호나우도 자카레 소우자, 이 세 명의 파이터들이 먼저 grappling 게임을 걸다가 일 라운드에 초살 submission 패배를 당했을 정도로 grappling에서 받아먹는 게임을 잘 합니다. Submission 승리 패턴으로는 엠엠에이 커리어 초반에는 D'Arce choke나 triangle을 통한 승리 패턴이 많았고 UFC 입성 이후에는 armbar를 통한 submission 승리를 따냈습니다. 하위 포지션에서 카운터성으로 나오는 armbar는 물론이고 back 포지션을 잡고 컨트롤을 해주면서 rear naked choke를 의식하게 한 다음에 armbar 그립을 다시 잡고 승리를 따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무니즈가 단지 submission 그립만 잘 잡는 파이터였다면 아마 랭킹에 이름을 올리지는 못했을 겁니다. 이 라운드 중반 정도까지 submission을 시도하다가 상대가 escape 능력이 좋아서 승부가 나지 않으면 컨트롤 시간을 늘려서 체력을 관리하고 포인트 게임으로 전환하여 결국 판정승을 따내는 패턴 또한 존재합니다. 이런 패턴을 유라이아 홀과의 경기와 UFC 데뷔전이었던 안토니오 아호요와의 경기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니즈는 주짓수 베이스의 파이터로서 유에프씨에서 살아남기 위한 나름대로 완성도 있는 grappling 게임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안드레 무니즈는 최근 이 연패를 당했습니다. 브랜던 앨런과 폴 크레이그에게 패배를 당했는데 전체적인 경기의 흐름은 비슷했습니다. 브랜던 앨런은 승리의 절반 이상이 submission일 정도로 주짓수가 강한 파이터이고 폴 크레이그는 심지어 submission만 지나치게 노린다고 욕을 먹을 정도의 grappler임에도 불구하고 두 선수 모두 무니즈를 상대로 먼저 grappling 게임을 시도하지 않고 스탠딩 타격전을 위주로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무니즈가 스탠딩에서 가진 옵션은 양손 훅을 연발하는 것, 뒷손을 크게 주면서 클린치로 붙거나 takedown 시도, 원거리에서 간간히 나오는 킥과 같은 패턴들이 대부분인데 이런 공격들은 체력을 많이 쓰는 옵션들입니다. 또한 앨런이나 크레이그는 grappling 방어도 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무니즈의 입장에서는 가뜩이나 스탠딩에서도 체력을 많이 쓰는데 takedown과 submission 게임까지 막히면서 체력이 먼저 빠져버렸고 이후에는 오히려 그라운드로 끌려가서 당해버렸습니다. 특히 폴 크레이그의 경우에는 준비해온 전략이 노골적이었는데 아예 경기 시작부터 킥거리를 잡고 싸웠고 원거리 타격전이 익숙치 않은 무니즈가 헤매는 모습을 보이더니 이 라운드부터 급격히 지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먼저 grappling 싸움을 걸지 않고 스탠딩에서 싸우다가 방전된 무니즈를 괴롭히는 것이 공략법으로 나온 상황입니다. 비슷한 패턴으로 이 연패를 당한 직후의 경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를 앞두고 무니즈가 언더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 수행이 가능할 만큼 폴 크레이그와 브랜든 앨런의 grappling이 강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박준용의 상대인 안드레 무니즈에 초점을 맞춰서 무니즈가 어떤 파이터인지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간단히 정리하자면 무니즈는 주짓수 스타일의 파이터로 grappling 게임에 대한 완성도가 높지만 타격전으로 흘러가서 grappling 게임이 막혀버리면 체력이 방전되어 자멸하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박준용 선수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경기를 보는 포인트와 경기 양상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